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경남점집, 경남용한점집 총각도사님 모시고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 나이별 운세, 상반기 운세, 삼십팔 세 갑자생 쥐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음, 올해 삼십팔 세 쥐띠분들의 운세가 이제 벽돌을 따지면 하나하나 차근차근 올려, 올라서 가셔야 돼요. 어, 갑자기 막 훅 올린다고 해서 좋은 건 아니고요. 날림곡사겠죠, 그거는. 그래서 올해는 차근차근 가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올해 같은 경우는 뭐, 우리가 말해 요즘에는 또 주식 같은 거, 뭐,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좀 있으신데, 뭐, 서른여덟 쥐띠 같은 분들이 좀 주식을 하신다면, 올해 투자도 괜찮으시는데, 많은 투자는 아니고, 어, 조금씩 가시는 거 투자는 올해는 득이 되기 때문에, 확장도 좀 득이 되기 때문에, 올해는 그걸 기대하고 가셔도 좋을 것 같아요.
건강은 어떻습니까?
어, 건강운 같은 경우는 우리가 기관지 호흡기 쪽으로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코라든지 뭐 목이라든지 호흡기 쪽은 좀 체크를 잘 하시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금전 재물이 준비가 되어서 사업을 하면 사업은 어떻습니까?
사업은 올해는 투자나 사업자는 투자나 확장이 좋기 때문에 올해 사업자 같은 경우는 내가 올해는 호시제를 만나서 올라가는 기운은 들어오세요. 그런데 아까도 말씀드린 차근차근 준비를 단단히 하셔서 차근차근 올라가시면 내가 좋은 기운이라고 봅니다.
직장 승진은 어떻습니까?
직장 승진운은 올해는 내가 좀 차근차근 가는 분, 이때까지 내 여-, 뭐 사람들한테 입지가 좋은 입지가 들어와 있기 때문에 올해는 좀 득을 보시고 또 뭐 직장에서 뭐 승진이라든지 올라가는 기운은 되게 좋다고 봅니다.
금전 재물은 어떻습니까?
어, 금전 재물은 올해는 상반기부터는 차근차근 금전수가 나한테 들어오기 때문에 그걸 잘 받아서 이제 좀 모아서 차근차근 모아서 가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연애운은 어떻습니까?
어, 연애운 같은 결혼을 안 하신 분 같으면 미혼분인 분 같은 경우는 올해는 기인의 운이 기성의 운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새로운 좋은 인연을 만나서 내가 손을 잡고 가는 기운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올해는 조금 옆, 앞, 옆, 뒤를 좀 보고 새로운 인연이 들어오나 안 오나 좀 잘 살펴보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관재 구설수는 어떻습니까?
어, 관재 구설수는 올해는 뭐 상반기에는 없어요. 근데 이제 조금 뭐 하반기에 있나? 하반기에는 괜찮으시니까 상반기에 구설수나 관재수는 없으니까 오늘 염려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변동수나 문서운은 어떻습니까?
어, 변동수나 문서운은 올해는 좀 강하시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는 뭐 투자도 문서고 올해는 확장도 문서고 사람 간의 사업자 간에도 이동 변동도 문서기 때문에 올해는 그거는 좋다고 봅니다.
사고수 낙매수는 어떻습니까?
어, 사고수는 낙매수는 없으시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올해는 조금 찬찬히 좀 입지를 다져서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특히 조심해야 될 점은 무엇입니까?
어, 올해는 조심해야 될 거 투자를 하시더라도 무조건 투자하시는 게 아니라 나한테 맞는 거, 나한테 조금 적당한 거, 그걸 좀 잘 잡아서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